떨어진다는.
이거 괜찮아. 이거 중간에 이거 들어왔다 한 번 더 녹화해도 상관없어. 오야.
나 innocent.
아, 나 진짜 경찰이야.
나 innocent.
초리야, 초리야, 나한테 붙어.
Innocent라.
야, 잠만! 키다, <laughs> 머더.
아, 누군데?
야, murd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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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SM, murder,
야야야.
아니, 누군데?
아, YSM 칼.
아, YSM이 누군데?
잠깐만, 잠깐만.
YSM.
아, 애들이 내가 YSM인 줄 알고 있는데.
야, 내가 막아줄게.
야,
아니야, 초리야 할 수도 있고. 어, 초리야, 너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조리야, 조리야.
있잖아. 오,
야, 나.
나이스!
야, 이 개새끼야.
먹어, 내가 막아줄게.
아, 나오라고, 야. 너 이마트 나오라고.
로볼자 딱대.
여기서 내가.
오씨!
과연?
나
나
뭐야?
진짜 innocent야.
innocent.
나 진짜 innocent.
나 innocent.
야, QZ야, QZ 뭐다.
이노. 아!
뭐?
뭐야?
뭐야, 애들 어디 갔어?
뭐야?
야, 야,
초리아님 안녕하세요?
누가 죽였어?
야,
니 머더 아니셨어요? <laughs>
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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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비저, 야, 잠시만, 심리적 개어리는데?
뭐야?
야, 누구야?
야, 아, 초리야.
야, 자기소개부터 해봐. 야, 너 뭐야?
순진한 innocent. 어?
야, 아씨.
야, 말이 없다고 라고 하는 게 좀 아니지.
아, 저 이번엔 innocent입니다.
야, 나 진짜 경찰이야, 나 진짜.
이노 이번에
나 진짜 경찰이야, 나.
야, 나 경찰이거든? 나 로탄이거든?
나도
마셈이 murder야?
야, 보이는 애들 다 죽인다.
야, 로블 좋아, 로블 좋아, 저리가. 나, 너, 오! 야,
야, 왔습니다, 왔.
뭐야, 끝났네?
야, 내가 죽였어. 이번 내가 murder야. 아니야, 다음 판 QZ 뭐야. 내 예상이야. 아이, 아야, 초리야 경찰 나오고, QZ murder 나올 것 같아.
몰라.
오, 오.
잠깐.
<laughs> 오케이, 올라왔다.
야, 맞아.
야, 태식이다. 어?
아, 뭔 개소리야.
태식이 이미 이름이.
야, 숨수수야. 나 아니다, 나 아니다. 나 뒤에 있었잖아. 야, 초리야다, 초리야다. 야, 뺏겨.
야, 초리야, 야. 야, 경찰 누구야? 경찰?
이마트 자네 너무 잘 서 있었어.
이거 이마트였나봐.
죄송합니다.
자기가 경찰이라고 생각하는 사람.
나
잘 죽었어요, 아저씨.
아, 총 든 사람 없어?
이마트 아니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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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이랑, 아, 야, 여기 있을 것 같은데, 초리야? 이마트 개트롤.
올라가, 올라가.
진짜 들어가면 저걸 안 죽일 수가 있어.
아니, 나는 올라가고 싶어요.
야, 나를 밟아!
밟고 있어.
나를 밟아!
아, 밟고 싶어.
오야.
야, 너무, 너무 밟으면 키 안 큰데, 어.
아니, 씨, 누구냐, 방금.
아.
나를 밟아, 누구냐.
Innocent.
나 경찰 나온다.
Innocent?
아.
아, 자꾸 나 innocent야.
아니, 야.
야, 왔어!
아, 야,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innocent 나오는 게 당연한 거네.
야,
따라오지 마.
야, 저 와셈이야, 와셈이야.
나 지금 눌러버릴 거야.
그러니까.
아니, 야발, 왜 나, 아야, 퀴즈.
아니, 야반이래.
아니, 로블, 나 죽이면
야, 갑자기 날 몰아갔어.
야, 야, 너 일단.
갑자기 날 몰아갔어. 퀴즈야, 진짜.
아니, 딱 봐도 로블 조아가 경찰이라고 했거든? 근데 지가 경찰이라는데.
그러게 약간 심리적.
이거.
야, 초리야, 그럼 너 뭔데?
나 innocent라니까?
야, 그럼, 셋이가 너 뭔데?
우리가 이연속 innocent가
야, 나 murder면,
그러니까, 아니, 그럴 리가 없잖아.
아니야.
이번 판 murder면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10,000원씩 준다.
야, 10,000원씩 준다고?
오케이.
이번 판 나 murder면.
아, 오케이, 10,000원 내놔.
돈은 부루마블 10,000원이다.
야, 그럼 초리하네. 초리하네, 그러면.
뭐라고? 나 innocent인데?
초리하네.
우리다.
야.
우리가 부루마블 만원준대.
<laughs> 부루마블 10,000원.
아, 아씨. <laughs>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야, 로브조야?
뭐야?
아니야, 로브자 경찰.
오, 또. 아, 소리야.
<laughs>
야, 정밀가래 불법이야.
아, innocent잖아.
야, 나 진짜 경찰이야. 나 진짜 경찰.
아니, 야, 근데.
아, 이마트 꺼져. 야, 이마트, 야, 오면 머더임, 오면 머더임.
나 태식이부터 죽인다.
그니까, 야, 대식이부터 죽여라.
아니, 이마트라니까.
태식이부터 죽이고 오자.
아, 이마트라고.
아, 토로스 이마트.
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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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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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야.
야, 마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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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트야.
아! 잠시만.
이마트라고, 얘들아.
나.
아니, 야!
아니, 있었는데. 야, 소리야.
뭐야, 이마트 아니.
너 여기 물에 맨날 숨었잖아.
죽은 자는 말이 없다.
야, 소리야, 연속 3번 나온 거야?
야, 왓쌤아. 죽은 자는 말이 없다 들은 거 보니까 알지. 나 아닌 거.
아니야, 이마트야.
야, 나 여기 계속 숨어 있었는데?
그치.
관리자한테 돈 받았냐? 왜 이렇게 머더만 나오냐?
<laughs> 존나 나네.
<laughs>
알아, 짜파게티냐?
아,
아이,
아, 나 진짜 요번에도 경찰이야. 요번에도 경찰이야.
이연속 경찰이라고?
야야야. 아, 이거라고, 나 진짜.
요번에도 경찰이야.
경찰이라 생각하시는 분 있나요?
아니,
야, 경찰 누구야? 아니,
경찰이 누구냐고 말하면 안 되지. 아이씨, 안 돼.
아니야, 자기가 경찰이라고 생각한 거야.
경찰 누구냐고 했으면
갑자기 따라다녔는데.
야, 나한테 보이는 애들 다 죽일 거야.
소리 나면서.
저거, 이거, 이러면
칼소리 나면서.
살아서 뭐를.
이마트랑 로블 좋아.
근데.
이마트랑 로블 좋아.
뭐야?
야, 사람을 왜 죽였어?
<laughs> 야,
이 쓰레기야.
어!
야야. 스파리오.
아니.
야, 나 innocent.
나 경찰!
아, 자꾸 시민이야.
아니.
이거 로블 좋아다.
경찰.
붙지마, 붙지마. 아, 너 경찰이어도 붙지마, 그냥.
소리야, 붙지 마.
<laughs> 개소리야.
소리야, 오지 마. 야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말이 없어.
와셉이라고?
야.
야, 갑자기 나 이렇게 몰아간다고?
시민자 같아, 시민자 같아.
야, 나 innocent인데
야, 갑자기 나 이렇게 몰아간다고?
야, 나 이거 죽였다.
야, 뒤로 가.
나 와쌤이랑 같이 다닌다.
계단 뒤로 가.
아, 나 진짜 뭐 아니라니까? 야, 코로나야, 너 저리 가.
뒤로 가.
에, 같이 가, 같이 가, 야, 이마트 같이 가.
일단 코로나니 계단 뒤로. 야, 오지 마.
코로나라고?
아, 아니, 날 왜 쏴? 나를 왜 쏴?
<laughs> 아니,
아니, 오지 말라고 계단 뒤로 가라.
어, 아이씨, 총 내 건데.
나를 왜 쏴?
야, 로브조한가?
야, 이거 와.
야, 심리전 되는데? 야, 누구야, 투투?
뭐야.
야, 자기소개해봐. 야, 소리야, 너 뭐야?
나? 어, 와타시야 씹덕.
아, 이거 뭐?
<laughs> 진짜.
아, 까비, 아.
와, 뭐야.
야, 뭐. 아니, 쟤 왜 이렇게 칼질